오늘은 디지몬 속 캐릭터 임프몬의 새로운 진화 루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임프몬의 새로운 진화 루트는 웹소설 디지몬 리버레이터를 통해 공개되었으며 주인공 유키의 파트너 디지몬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우리가 알고 있던 기존 베르제브몬 루트와 전혀 다른 그라우몬 루트와 비슷한 보라색 마룡형 디지몬으로 진화하는데, 소악마형 임프몬이 어째서 마룡형으로 진화하는지 의문이 있지만 라이벌격이라 할 수 있는 길몬의 진화트리를 의식해서인지 그에 대응하는 마룡형, 사이보그형, 사룡형 계통이며 베르제브몬의 펑크한 이미지에서 따온 것인지 디자인에 펑크적인 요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임프몬의 진화루트. 임프몬 바이러스종 성장기 소악마형 디지몬. 악마의 아이 같은 모습을 한 성장기 디지몬으로 악하고 심술을 부리는 것을 좋아하는 디지몬이지만 임프몬은 결코 강한 자에게 아첨하는 일은 없고 강한 태도로 마주합니다. 그리고 본심은 외톨이 같은 일면도 가지고 있습니다. 펑크몬 바이러스종 성숙기 마룡형 디지몬. 펑크록 컬처의 음원과 패션 데이터를 흡수하여 진화한 디지몬으로 펑크록의 아나키한 정신성을 나타내듯이 성격은 공격적이며 반항적입니다. 남들이 말하는 것은 대부분 듣지 않으며 명령을 받거나 몰려다니기 싫어하는 뿌리 깊은 아나키스트입니다. 펑크몬은 디지몬 리버레이터를 통해 공개된 임프몬 진화루트의 성숙기 중 하나로 길몬 진화루트와 라이벌 기믹을 강조한 듯한 디자인으로 화제가 되었습니다. 타입 역시 그라우몬과 동일한 마룡형이며 임프몬의 상징인 붉은 스카프를 여전히 목에 두르고 있고 아나키즘의 대표적 상징인 서클 A마크가 복부에 붙어있는 게 특징입니다. 라우드몬 바이러스종 완전체 사이보그형 디지몬. 다양한 음향기기와 격렬한 록 음악의 데이터를 흡수해 진화한 디지몬으로 전신을 뒤덮은 갑옷에는 가슴 부분에 있는 마이크로 수집판 소리를 증폭시키는 스피커와 목소리를 가공하는 이펙터 등의 다양한 기능이 갖춰져 있습니다. 전투 시에는 양어깨의 메인 스피커를 켜고 큰 소리로 노래를 한다고 합니다. 라우드몬은 임프몬 진화루트의 완전체 중 하나로 타입 역시 메가로그라우몬과 동일한 사이보그형이며 임프몬의 상징인 붉은 스카프를 꼬리에 묶고 있고 투구의 형태가 베르제브몬과 닮은 게 특징입니다. 헤비메탈드라몬 바이러스종 궁극체 사룡형 디지몬. 헤비메탈 컬처의 데이터를 흡수하여 보는 이에게 위압감을 주는 불길한 드래곤의 모습으로 진화한 디지몬으로 전투 시에는 대지를 깨부술 정도의 굉음과 묵직한 거구를 이용한 파워 블랙 디지조이드의 형상 변화를 활용한 공격을 하는 등 겉보기와는 다르게 다채로운 전투 방식을 구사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헤비메탈 드라몬은 임프몬의 궁극체 루트 중 하나로 메기드라몬과 동일한 사룡형 디지몬이지만 다만 설정상으로나 등장 매체에서 이성이 없는 듯하여 대화수단이 전혀 없는 흉포함만 보여준 메기드라몬과 달리 이쪽은 전투광스런 면모가 강조될 뿐 이성과 대화수단은 멀쩡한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임프몬의 상징인 붉은 스카프가 허리춤의 날개 또는 망토와도 같은 형태로 변형되었습니다.
베르제브몬 바이러스종 궁극체 마왕형 디지몬. 많은 악마형 디지몬을 통괄하는 능력을 가지면서도 고고하게 존재하는 마왕형 디지몬으로 7대 마왕 중 하나이며 무엇인가에 얽매여 있는 것을 싫어하고 성격은 냉혹하고 무자비하며 프라이드가 높지만 결코 무리지어서 한 명이나 소수의 약자를 일방적으로 린치하는 짓 따위는 저지르지 않습니다. 베르제브몬은 원래 듀크몬과의 라이벌 기믹이 있어서 그런지 듀크몬도 크림슨 모드로 진화하고 베르제브몬 역시 블래스트 모드로 진화합니다. 간지가 풀풀 넘치는 스타일과 어떤 것에도 얽매이지 않는 자유로운 성격 덕분에 7대 마왕 중 가장 인기가 좋으며 임프몬의 상징인 붉은 스카프를 왼팔에 묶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여기까지 임프몬의 새로운 진화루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빠른 소식을 접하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